나는 불교와 유교적인 가정에서 막내로 태어났다. 내가 태어나기 전에 큰 부자였던 아버지는 여러 번의 사업 실패로 인해 빈털터리가 되셨고 매일 술에 취해 세상을 원망하며 사셨다. 그것을 지켜보며 살아온 나는 절대 아버지같이 살지 않겠노라고 다짐하며 세상에서 나를 지켜줄 힘은 오직 돈밖에 없다는 것을 되새기며 살았다. 당시 학비가 없었던 나는 중학교 시절부터 온갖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검정고시로 대학에 들어갔다. 그 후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한 후에 아내와 결혼하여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믿을 것은 오직 돈과 나의 능력뿐이라는 생각으로 성공만을 향해 달려갔다. 열심히 한 결과로 돈을 많이 벌기도 했지만 연이은 사업 실패로 인해 쇠락과 파멸의 길로 접어들었다. 그렇게 바닥에서 헤맬 때 절기 크리스찬이던 나에게 아내가 권유하여 우리 교회에 개척 멤버로 참여하게 되었다. 그때부터 나의 진정한 신앙생활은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다른 교회에 다닐 때처럼 대충 숨어서 다니려고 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처음에 우리 교회는 숨을 곳이 없었다. 그래서 아내를 따라 전도 폭발 훈련을 하면서 복음 전문을 달달 외우기 시작했다. 어느새 복음이 실제가 되면서 내 안에 뜨거운 무언가 느껴지기 시작했다. 창세기가 믿어졌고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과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과 다시 사심이 믿어졌다. 매주 담임 목사님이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의 심령은 춤을 추기 시작했다. 성경 말씀은 꿀과 같이 달아서 날마다 묵상하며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하게 되었다. 교회의 모든 훈련을 통하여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서 도저히 용서받지 못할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깨달아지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내 삶은 조금씩 좋은 모습으로 변해갔다.
예전에는 돈과 내 능력이 나를 지킬 힘이라고 믿었지만 지금은 천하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기 때문에 맡기는 삶으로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인해 가정과 사회와 교회에서의 관계가 유연해지면서 모든 지경의 평안과 기쁨이 찾아왔다. 하지만 지금도 나는 여전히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의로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나 같은 구제불능의 죄인을 오늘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며 끝없는 사랑으로 나를 품어주신다. 아무 자격도 없는 세리 같은 죄인 중에 괴수를 부르셔서 우리 교회의 일원이 되게 하셨고 언감생심 엄두도 낼 수 없는 목자로 부르셔서 전도와 목양을 하게 하셨다. 참으로 눈물나게 멋진 인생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남을 정죄하기 바쁜 나에게 주님께서는 이장로 괜찮아. 지금도 잘하고 있어. 너는 반드시 할 수 있어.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할게 라고 하시며 위로의 말씀을 들려주신다. 세상에 어떤 복음이 이렇게 달콤할까? 주님의 은혜 아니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나 같은 바리새인 같은 죄인을 오늘도 기꺼이 용납하시며 십자가의 의로 나를 의롭다 하시며 안아주시는 우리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에 그저 감복할 뿐이다. 주님, 저도 주님 따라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